주님, 왜 때로는 좋은 인연도 제 곁을 떠나는지 그 이유를 온전히 이해하기 어렵습니다. 그러나 성경은 말씀합니다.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. 로마서 8장 28절. 주님, 이 말씀이 떠남의 시간에도 제 마음을 붙들게 하옵소서. 인연이 머물 때 기쁨을 주셨다면 떠날 때는 그 안에 담긴 배움을 보게 하소서. 어떤 사람은 제게 위로가 되었고 어떤 사람은 제 성장을 위해 잠시 스쳐 지나갔습니다. 떠나는 순간이 아프더라도 그 시간 속에서도 주님은 저를 향한 길을 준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. 주님, 상실 속에서 제 마음이 깨어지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떠난 인연 때문에 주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게 하옵소서. 오늘 제 마음을 위로하시고 남아있는 인연에게 더 큰 사랑을 흘려보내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